오늘은 요즘 TV 시장에서 역대급 대박 할인을 하고 있는 삼성전자의 간판 TV죠. 삼성 4K UHD QLED The Serif TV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삼성 제품인데 할인해줘봤자 얼마나 해주겠어? 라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역대급 기회를 놓치시게 될 겁니다. 현재 무려 16%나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삼성전자 TV 성능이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 먼저 빠르게 훑고 지나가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229만 4,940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상시 할인을 14만 450원이나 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쿠팡 와우 회원이시라면 와우 즉시 할인 10만 7,730원의 할인과 카드 즉시 할인 11만 5,000원의 혜택까지 받아서 무려 193만 1,760원의 구매가 가능합니다. 229만 4,940원짜리 삼성전자 더 세리프 TV를 193만 1,760원에 살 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 무려 36만 3,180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네요. 할인폭이 블랙프라이데이 때보다 높습니다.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누구보다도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TV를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사용 목적입니다. TV나 영화를 시청하는 용도인지 혹은 게임을 즐기는 위주로 사용할 것인지에 따라 최적의 모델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처럼 용도에 맞춰 모델을 고르면 보다 만족스러운 선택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고려할 점은 화면 크기입니다. 일반적으로 TV의 크기는 시청 거리와 비례해야 한다는 점을 명심하세요. 너무 작은 화면은 시청 경험을 저하시키고 너무 큰 화면은 공간을 너무 차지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고려해야 할 점은 호환성입니다. 스마트 TV의 경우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여부와 애플리케이션 호환성도 중요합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린 역대급 할인을 하는 더 세리프 TV는 어떤 제품인지 알아볼까요? 세계적인 디자이너 부훌렉 형제가 디자인한 더 세리프 TV는 빛 반사를 획기적으로 줄인 매트 디스플레이를 적용하여 햇빛이 강하거나 실내 조명이 가까이 있더라도 시청 중인 콘텐츠를 선명하게 즐길 수 있답니다. 더 세리프 TV는 간단하게 스탠드 다리를 분리하고 자유롭게 옮겨 원하는 공간 어디에나 마음대로 배치할 수 있습니다. 좁은 공간에서도 얼마든지 활용할 수 있죠. 또한 취향에 따라 디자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날씨, 뉴스 헤드라인, 사람들과 찍은 사진까지 TV 이상으로 공간의 활력을 더해줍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삼성의 4K AI upscaling은 화질을 4K에 가까운 해상도로 변환합니다. 더욱 선명한 화질로 콘텐츠를 즐겨보실 수 있습니다. 삼성의 Quantum Dot 기술은 컬러 볼륨 100%로 색을 정확하게 표현합니다. 또한 HDR10 플러스로 다양한 장면의 밝기를 최적화합니다. 삼성의 특별한 AI Comfort 최적화 모드가 시간과 환경에 맞게 화면을 최적화합니다. 일출과 일몰 시간 및 조명 조건을 인식해 시청에 적합한 화면으로 조정해줍니다. 모바일 기기를 TV에 연결한 후 multiview를 이용하면 화면을 분할해 멀티태스킹할 수 있습니다. 집안의 스마트 기기와 TV를 연결해 나만의 스마트 라이프 스타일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삼성 4K UHD QLED The Serif TV 구매 가이드와 오늘의 핫딜 정보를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TV를 36만원이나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